오네? 여기 원래 잘 안 오는데. 아, 사고다. 앞에 들어갔거든요. 일단 아머를 챙겼고, 총이 있나? 아머 하나 더 있고. 방금까지 CM 연습했으니까 잘 쏠 수 있겠지? 한번 열심히 쏴보자고. 아, 여긴 아머가 없네. 어디 갔냐? 꼭 이러고 안심하고 나가면 밖에서 사람 오거든요. 아머 안 사라졌다. 그러면은 안 들어온 거죠. 이 사람이 어디로 갔을지 생각 잘해야 돼. 일단 B상가. 샷건이 이긴 것 같죠? 어? 이렇게 3자 대면까지는 할 필요 없었는데. 오케이. 다 먹었고. 이거 깐당간당하게 맞춰지네. B상가가 나왔나? 사운드는 안 나요. <coughs> 근데 확실히 프레임이 좀 떨어져 보이긴 한다. 하는 입장에서야 뭐 어제랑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, 보는 입장에선 프레임이 확실히 좀 떨어져 보이는 게 있긴 하네요. 아무도 없다. 온 적도 없고. 437이면은 할만해요. 누구 사이가 들고 있고, 사람 하나 헬멧 있고. 아, 야 잠깐만. 아, 들켰다. 이거 주체할 시간 없어. 일로 가. 아! 더럽게 아프네 진짜. 이러면 안 좋은데. <coughs> 하필 또 UAR이거든요? 어떻게든 뭐 탈출해야지. 위협해놓고 여기만 안 맞으면 돼. 아, 여기서 맞네. 이러면 잠수해버려. 아, 키트 하나밖에 없는데 차라리 처음부터 잠수를 할걸. 그럴 거면. 5초. 자, 물 내려오고 앉아. 아래 봐. 못 봤나? 제발 못 봤어라. 봤다. 아, 하필 물무빙에서 이걸 보네. 왔다.
컷. 플레이를 그렇게 양심 없이 하시면 안 돼요. 키트 갖고 오세요. 뭘 믿고 다이브를 하는 거냐? 그니까 내려올 이유가 없었는데? 위에서 한번 버티고 있지. 뭐 과한 욕심이었다 생각합시다. 저는 이득 봤어요. 아! 이거 이득 보려면은 <coughs> 그냥 가가지고 먹어야 돼. 아, 8초? 그래, 어차피 물이니까. 아, 이거 다네 요즘? 자, 저거 어차피 먹어야 돼요. 키트 있는 거 다 쏟아부어서 여기다 투자합시다. 얘네들도 뭐라도 갖고 있었겠지. 야, 가방 많은데? 뭐가 있을지 모르겠다. 나이스. 투자 대비 성공했죠. 좋아. 이거야, 이거. 이거야. 아, 이건 아니야. 이건 별로야. <coughs> 제발 키트 하나로 좀 가성비 있게 올라가면 안 될까? 그만, 그만, 그만. 오케이. 일단 적당하니 가성비 있게 올라왔어요. 하원가 가면 되겠죠, 이제? 샷건 우승은 했는데 샷건이 없어서 못했어요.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성공했어요. <coughs> 우승은 했는데 샷건이 없어서 본 미션 날에는 실패하고 다음날 미션 다 끝나고 오니까 샷건도 3개 다 뜨고 그거 가지고 우승도 하고. 근데 오늘 휴방날인데 테스트 때문에 켰어요. 나이스. 타이밍 좀 미친. <gasps> 람보인데? 하원가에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습니다. 찾았다. 한 명 있었고 이거 여기로 오니까 먹고 튑시다. 옥상 있나? 모르겠다. 옥상 없는 것 같은데. 와, 난리 났다. 아, 람보 뭐 이렇게 소리가 작아요? 안 나네? 나도 람보를 껴야 될 것 같은데? 사이가가 나오네. 아, 위험한데. Two shotgun. 8층 5번 하나. 째다. 까비. 상상아.
스나 한번 세게 맞았지. 저분은 대신 이동할 때 힘들단 말이에요. 아, 이거 무조건 무조건 주총 들고 다녀. 무조건. 오케이. 아, 여기 있네. 헬멧 날아갔다. 따라가. 할만해요. 이 사람 지금 나 잡으러 갔거든? 그 사이에 트랩 설치해. 나이스! 상상이 자멸. 아니, 뭐 하는 거예요? 아, 이거 아니지. 라스트 누군데 이렇게 안 와? 어이, 상상씨. 당신의 닉네임이 상상이라지만 이렇게 죽을 거라고 당신이 상상이나 했을까? 나는 아니라고. 오, 찾았죠? 끝. 자, 조금씩 압박. 오우, 나와버리시네. 그러면은 큰일 난다니까. <coughs> 이게 한번 템포를 주고 시작해야 되는 게 폭이 날라올지 모르거든. 특히 라스트 2일 때는 누가 수류탄이 없겠어요. 다 잡고 다니는 두 명이라는 건데. 제발 근데 그러면 <coughs> 람보를 필드 드랍으로만 안 줬으면 좋겠어. 그냥 다른 건 다 괜찮은데. <coughs> 아, 미니건은 근데 그걸로 막 엄청 막 다 죽이고 그러진 않았잖아요. 미니건이 심지어 람보보다 안 좋아. 공회전 있잖아요. 그 들고 다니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면서 데미지도 좋아야 되는데 미니건은 그게 아니라 그냥 데미지만 세고 공회전이라는 이 들고 다니는 시간이 길잖아요. 그래서 걔는 도움이 안 돼요. 솔직히 말하면. 미니건 들고 다닐 바엔 난 마크 들고 다니겠어. 필드 드랍으로 두 개가 떨어진다고 하면은 내 앞에 미니건 여기 있고 마크가 여기 있으면 전 마크 주워가요. 무조건. 저 사람 있다. 6층? 그리고 4층 하나. 4층은 나 못 봤겠지 뭐. 무조건 6층은 사운드. 7층으로 가게 돼 있는데 이 사람 아닌데? 응? 그렇겐 안 돼. 당신은 나에게 탄약을 주고 죽어야 해. 이 사람이었죠 아까. 근데 4층에 한 명 더 있었다 맞지? 오는 거 조심. 권총탄이 없어. 이 사람들 왜 권총탄이 없어요? 권총탄이 없어 이 사람도. 이게 메타야? 권총탄 다들 안 들고 다닐래? 메타라면 누가 이상한 걸 전파를 해놨구만.
<coughs> 권총 안 갖고 다니는 거 이거 잘하는 짓이 아닙니다. 권총탄 무조건 들고 다녀야 해요. 권총이랑. 이거 누구 또 있어. 또. 아까부터 자꾸 여기 있어. 근데 이거 핵이야? 왜 기캐 사운드가 하나 왔다. A상가. 사운드 났는데? 아니요. <coughs> 저 사람 아까도 있었잖아. 핫타임을 두 번 하는 건 말이 안 되지. 경험치 먹는 거면 오케이. 근데 저기는 그림자로 다 뚫려 보인단 말이에요? A상가인데? 누가 뭐래도 A상가잖아. 한 명은 어딘데? 여기 있는데? 아, 한 명 내 뒤로 올 것 같...
혼자 떠나기는 싫어요.
위에서 내려오네? 여기 한 명 있다, 이. 바로 아래층. 어? 있었는데. 나이스. 5층 긴방. GSR이라고? 미친 거 같네. GSR이라면 나 같으면 5번 빼꼼에 있을 텐데. 아, 있다, 5번 빼꼼. 3번이랑 교전 붙는 거 같죠? 아, 근데 3번이면 수류탄을 깔 수가 없는데. 아, 연막이라고? 내가 먼저 싸워주면 절대 안 되는데 이거. 나갔다. 또 여기로 갔겠지 뭐. 사운드. 나죠 아래. 트랩은 해체를 해주고요. 이 사람 GSR. 창틀로 내려오겠는데 바깥에 그대로 있다.
지금 아주 <laughs> 살이 떨릴걸? 왜냐면 저 사람은 지금 트랩 다 터지고 난리 났거든. Last GSR 죽었으니까 5번인 거고요. 그럼 난 3번으로 가면 돼. 왜? 저 사람은 어차피 빼꼼이거든. 자, 여기서 어떻게 풀어? 뭐야! 키트 먹어. 그런 다음 103을 들어. 미친 것 같아. 아니, 왜 다들 이렇게 내 생각에서 벗어나게 플레이를 하는 거야? 어야, 죽을 뻔했네. 오케이. 헬멧부터 먹고 시작하면은 나이스 하고요. 저기에는 총이 없으니까 야, 일로와! 이리로 오도록 해. 이리로 와. 사운드 안 나고 들어갔다. 아, 이거 먹을 필요 없는데. 아, 그냥 먹어 그냥. <coughs> A상 가죠. 와, 야, 사이가다. 가자. 야, 분열했는데? 너네끼리만 그런 재밌는 거 하지 말고. 사이가 어딨어? 그거 사이가 가지고 그렇게 멀리서 쏘면은 딜이 들어가겠습니까 그거? 예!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키트가 여기 있었네. 아유, 맛있어. 샷건 탄이 좀 부족하죠? 마크 사이가로 하자. 위에 샷건 탄이 있었거든요, 여기. 먹고. 아, 이 사람은 키트를 다 썼네. 곤란한 부분이에요. 어차피 좀 못 참아. 아, 제발 뒤돌아보지 마라. <coughs> 여기로 갑시다. 2층? 어디로 갔을까? 나 5번 라인으로 갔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와, 사람이 너무 많아. 한 5층? 3, 4, 5. 아직도 못 잡았네. 아래 있네요. 4층이다. 어이, 4층. 어이, 이봐. 제정신이야?
오, 나이스. 저 사람 어이 털리겠다. 야, 이걸 내가 죽어! <laughs> 헬멧이 없으셨어요. 다음 기회엔 헬멧을 꼭 챙기도록 해요. 우리 또 싸워, 또 싸워, 또 싸워! <coughs> 또 싸우면 내가 그 싸움에 빠질 수가 없지. 야, 근데 키트가 없다. 사람들이 너무 빈곤하다. 이 사운드. 8층. 일로와. 싸움이야. 나도 끼워야지. 당신 이제 아, 하나 더 온다. 튀어요. 아, 키트 없는데. 나이스. 이 사람 아직 못 먹었을 거예요. 나는 이것만 먹고 튈게. 티 걸렸어요. 1번. 수류탄. 아, 망했다. 나이스. 바보다. 천천히 올라오도록 해. 난 위에서 천천히 쳐다보고 있으려니까. 아우, 개 아파. 헤드? 4번으로 올라나봐요. 여기까지 나가자. 아, 아머가 없어서 너무 소극적으로 변하네. 이러면 게임이 재미가 없거든요? 4번에 있을 것 같은데 3번이 안 쏘나? 너네끼리 뭐라도 해봐. 아야, 보급 제발. 저걸로 한번 대박 노려보자. 동사? 야, 다행이다 씨. <coughs> 야, 차라리 다행이야. 어떻게 하려 그랬냐면은, 아, 근데 그것도 아니었다. 어차피 잠수전이었네요. 와, 그래, 차라리 다행이야. <coughs> 그렇게라도 죽어줘서 고마워. 질 뻔했네. 아, 아니, 아머가 없으니까 이거 뭐 깔끔하게 싸워주지를 못하겠다. 아머만 있었어도 9kill이란 얘기 아니야. 아, 마지막에 싸운 사람도 아머 없었어서 다행이긴 하네요. 오케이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봅시다.
인터넷에서 보여줄 다 bonus. 날 보여주고 싶지만 I'm scared. 너가 싫어하면 어쩌지.